질건조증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화장실에 갈 때마다 쓰리거나 남편과 친밀한 관계를 가질 때 통증을 느끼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60대, 70대 여성 중 많은 분들이 같은 경험을 하고 있지만 단지 이야기하지 않을 뿐입니다. 한국에서는 폐경 후 여성의 60%가 질건조증을 겪고 있지만 대부분은 나이가 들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묵묵히 견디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쓰라림, 감각상실, 그리고 남편과의 거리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단지 이 나이에는 그런 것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질건조증은 참아야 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부 관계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신감, 정신건강, 그리고 삶의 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소식은 약이나 호르몬 없이도 이 상태를 완전히 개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인을 이해하고 몸을 올바르게 관리하는 방법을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이 비디오에서 저는 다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왜 폐경 후 질건조증이 발생하는지, 상황을 악화시키는 실수들, 그리고 매일 적용할 수 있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해결책들입니다. 부끄러워하거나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어떤 나이에도 사랑받고 보살핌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준비가 되었다면 다음 부분으로 함께 나아가 봅시다. 왜 당신의 그곳이 건조하고 쓰라리게 변하는지, 그리고 폐경 후 당신의 몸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더 자세히 이해하기 위해서요. 폐경 후 여성의 몸은 거의 준비되지 않은 채로 매우 큰 변화를 겪습니다. 가장 두드러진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질건조증입니다. 이것은 질병도 아니며 부끄러워할 일도 아닙니다. 여성 호르몬, 특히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에스트로겐은 질을 촉촉하고 부드럽고 탄력 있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 수치가 감소하면 질점막이 얇아지고 분비물이 줄어들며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꽉 끼는 옷을 입거나 화장실에 자주 가는 것과 같은 단순한 자극에도 더 민감해집니다. 에스트로겐 감소 외에도 그곳을 건조하고 쓰라리게 만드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골반 부위의 혈액순환이 나빠져 질의 자체 보습 능력도 저하됩니다.
만약 당신이 활동량이 적고 한 곳에 오래 앉아 있다면 이 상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해롭지 않다고 생각되는 몇몇 생활 습관도 건조함을 유발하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물을 적게 마시거나 강한 비누로 그곳을 씻거나 통풍이 잘 안 되는 속옷을 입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질이 자연적인 환경을 불균형하게 만듭니다. 신체적 요인 외에 아무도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깊은 정신적 원인도 있습니다. 60세 이후 많은 여성들은 노화하는 몸에 대한 죄책감이나 자존감 저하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덜 신경 쓰고 부부 관계에 대한 관심도 줄어듭니다. 감정적으로 멀어질수록 몸은 더욱 분비물을 분비하기 어려워집니다. 성생활은 단지 생리적인 활동이 아니라 연결입니다. 마음이 메마르면 몸도 촉촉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질건조증은 단순한 생물학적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호르몬, 혈액순환, 감정, 생활습관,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의 총체입니다. 이것을 명확히 이해하면 이 상태를 개선하는 것이 그리 멀지 않은 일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질건조증이 개선되지 않고 오래 지속된다면 그 결과는 단순한 불편함이나 쓰라림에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첫째, 그곳이 점점 더 민감해지고 쉽게 손상되며 쉽게 갈라지고 심지어 화장실에 가거나 관계를 가질 때 약간의 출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건조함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질은 자체 보호 능력을 잃게 되어 얇고 약한 점막에 세균이 침투하여 감염에 더 취약해집니다. 이러한 감염은 처음에는 경미하지만 조기에 발견되지 않으면 요로 감염, 배뇨통, 빈뇨, 심지어 만성 방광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관계 시 통증은 여성이 더 이상 친밀해지고 싶어 하지 않게 만듭니다. 점차적으로 그들은 피하고 친밀한 몸짓을 회피하게 됩니다. 가벼운 포옹, 손잡기, 다정한 눈빛, 이 모든 것이 어색하고 낯설게 변합니다. 육체적인 연결이 더 이상 없으면 부부 관계도 쉽게 금이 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수십 년을 함께 살면 더 이상 관계를 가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이렇습니다. 몸이 관계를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연결되기를 필요로 합니다. 더 이상 여성이라고 느끼지 못하는 아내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조용한 외로움에 갇히게 됩니다.
다음은 심리적인 영향입니다. 그곳이 변하고 건조하고 탄력을 잃는 것을 느끼면서 많은 여성들은 자신이 실제로 늙어가고 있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자신감을 잃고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다고 느낍니다. 거울 보기를 꺼려하고 배우자에게 다가가는 것을 꺼려하며 때로는 자신에게조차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이러한 자존감 저하는 조용하지만 매우 끈질기게 지속됩니다. 그것은 삶을 지루하고 폐쇄적이며 고립되게 만듭니다. 질건조증은 단순히 그곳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몸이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는 경고의 종소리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를 무시한다면 그것은 통증, 회피, 외로움, 그리고 점차 자신을 잃어가는 악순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듣고 다시 돌보기 시작한다면 60대, 70대에도 여전히 예전처럼 편안하고 부드럽고 활기찬 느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질건조증을 개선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매우 흔하지만 매우 위험한 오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생각들 때문에 그들은 자신을 돌보는 것을 꺼려하고 도움을 찾지 않으며 수년 동안 쓰라림 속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흔한 오해는 나는 늙었으니 그런 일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생활이 젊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어떤 나이에도 당신은 편안함을 누리고 사랑받고 육체적, 감정적으로 연결될 권리가 있습니다. 성생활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친밀한 나눔이며 당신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진정으로 모든 감정과 욕망을 가지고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 건조하면 약을 바르면 다 해결돼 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단순히 윤활제를 사서 바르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질건조증은 일시적인 윤활제 부족이 아니라 전신적인 불균형의 표현입니다. 윤활제 사용은 일시적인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생활습관, 심리적 상태, 근본적인 건강을 조절하지 않으면 증상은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심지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오해는 나는 더 이상 관계를 안 하니 그곳이 건조해도 괜찮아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해로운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성생활을 하지 않더라도 질은 촉촉하게 유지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며 탄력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운동이나 부드러운 자극이 없으면 생식기는 점차 위축되고 질벽은 얇아지며 몸의 자체 방어 능력이 약해져 다른 부인과 질환, 요로 질환, 심지어 요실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사람들은 남편, 의사, 친구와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꺼려합니다. 그들은 판단받을까 두려워 침묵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 침묵이 그들을 자신의 몸 안에서 외롭게 만듭니다. 사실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질건조증은 완전히 정상적인 일이며 당신은 보살핌받고 지원받고 이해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질건조증을 자연스럽고 안전하며 지속 가능하게 개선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작아 보이는 일들도 꾸준하고 올바르게 실천하면 약이나 의료 개입 없이도 질의 수분 회복, 혈액순환 증가, 그리고 감각 개선에 뚜렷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매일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들리지만 많은 노인들이 이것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몸이 탈수되면 모든 부위가 건조해지며 그곳도 예외는 아닙니다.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최소 1.5리터에서 2리터의 물을 나누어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물은 얼굴 피부를 촉촉하게 할 뿐만 아니라 질점막의 수분을 유지하고 몸이 윤활액을 더 잘 분비하도록 돕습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매일 15분에서 30분 동안 가벼운 걷기나 골반 부위를 위한 간단한 요가 자세를 하는 것은 이 부위의 혈액순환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자연적인 점액 분비가 촉진되어 질의 수분과 탄력이 개선됩니다. 케겔 운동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다면 그것은 질 근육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탄력을 개선하며 건조함을 줄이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소변을 참을 때처럼 그곳 근육을 부드럽게 조이고 5초간 유지한 다음 이완하는 것을 매일 10에서 15회 반복하기만 하면 됩니다. 몇 주 후면 부드럽지만 뚜렷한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올바른 위생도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향이 나는 비누로 그곳을 자주 씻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것이 자연적인 pH 균형을 깨뜨리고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며 자극을 유발합니다. 그곳은 깨끗한 미온수로만 씻거나 향료가 없는 pH 균형을 맞춘 순한 세정액을 사용해야 합니다. 깊이 씻어낼 필요는 없으며 특히 너무 뜨겁거나 너무 진한 약초 달인 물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매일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그곳을 항상 깨끗하고 건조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건조하게 만들지는 마세요. 또한 통기성이 좋고면 소재에 너무 꽉 끼지 않는 속옷을 선택하세요. 속옷은 매일 갈아입고 건조한 곳에 말리며 강한 향이 나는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랫동안 앉아있는 편이라면 30에서 40분마다 일어나 자세를 바꾸어 골반 부위가 이완되도록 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간단해 보이지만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충분히 잠을 자면 몸은 호르몬을 더 잘 분비하여 피부와 점막이 수분을 유지하고 더 빨리 회복되도록 돕습니다. 스트레스와 지속적인 불안감도 몸을 경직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그곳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몇 가지 작은 습관만 바꾸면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고 꾸준히 자신을 사랑하세요. 생활 습관과 영양 관리를 통해 돌보는 것 외에도 자연적인 요법을 적용하여 그곳의 수분과 부드러움을 능동적이고 안전하며 부드럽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편안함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가벼운 자극에 대한 신체의 반응 능력을 향상시켜 호르몬이나 약물 없이도 생리적 분비 능력을 회복시킵니다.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아랫배, 특히 치골과 엉덩이 주변을 마사지하는 것입니다. 포도씨 오일, 호호바 오일, 달맞이꽃 오일 또는 순수한 코코넛 오일과 같은 천연 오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배꼽부터 배꼽 아래까지 하복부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마사지는 골반 부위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휴식을 취하고 숙면을 취하며 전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호르몬 조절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또 다른 간단한 요법은 케겔 운동입니다. 즉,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골반 바닥 근육을 조이고 이완하는 운동입니다. 매일 10에서 15회 조였다가 몇 초간 유지하고 부드럽게 이완하는 연습은 질 근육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잘 수축하고 이완되도록 하여 탄력과 분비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케겔 운동은 젊은 여성이나 출산 후 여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특히 골반 근육 조절 능력을 유지하고자 하는 노년층 여성에게도 훌륭한 운동입니다.
또한 전통적인 약초를 이용한 좌훈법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여성들이 쑥, 삼백초, 국화 또는 말린 오렌지 껍질을 이용한 좌훈 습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약초들은 부드럽게 세척하고 항균 작용을 하며 점막을 부드럽게 하고 촉촉한 느낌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을 끓여 식힌 다음 10에서 15분 동안 좌훈을 할 수 있으며 일주일에 1, 2회 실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이 너무 뜨겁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화상을 입지 않도록 너무 가까이 앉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따뜻한 물에 바다 소금을 섞어 엉덩이를 담그는 좌욕, 잠자기 전 발을 담그는 족욕, 심지어 명상, 깊은 호흡과 같은 요법들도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명상은 신경계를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뇌하수체가 자연적인 회복을 돕는 호르몬을 분비하도록 자극합니다. 평화롭고 편안한 마음 상태 또한 신체가 호르몬을 재생하는 데 이상적인 조건입니다. 기억하세요. 그곳의 부드러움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자신을 듣고 돌보고 사랑하는 것에서 말입니다. 질건조증은 당신의 여성성이나 성생활의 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몸이 더 많은 관심, 사랑, 그리고 보살핌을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당신은 참을 필요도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편안함, 부드러움, 그리고 자신과 배우자 모두와의 연결감을 느낄 자격이 있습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고, 건강하게 먹고, 가볍게 운동하고, 케겔 운동을 하고, 전통적인 약초요법을 사용하는 것까지. 이 모든 것은 부드럽지만 강력한 단계입니다. 약도 필요 없고, 칼을 댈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이 오늘부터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여 우리가 같은 연령대의 여성들에게 더 친밀하고 실용적인 주제를 공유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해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비디오를 당신이 아끼는 여성 친구에게 공유하세요. 왜냐하면 그들도 말하지 못하고 조용히 고통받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볍고 건강하며 자신감 있는 노년기를 함께 보내요.